포동이 화났어요. 엄마, 아빠, 할머니. 응, 포동아, 잠깐만 기다려라. 응, 오늘은 모두 바빠. 아무도 내 말을 안 들어줘. 포동이 화났어요. 엄마에게 내가 그린 그림을 보여주려고 했는데, 하지만 이제 안 보여줄 거야. 아빠한테는 목마를 태워달라고 하려고 했는데 이제 목말도 안 탈 거야. 배는 고프지만 안 나갈래. 포동이는 화가 났으니까. 포동이 화났지 지금 민재야. 아야, 할머니가 호호해주면 좋을 텐데. 살짝 나가볼까? 우리 귀여운 포동이 아직도 화났니? 할머니, 엄마, 아빠 생일 축하한다 포동아. 생일 축하한다 포동아. 끝. 아, 다른 거. 다른 거. 이거? 비가 그쳤네. 어? 비가 그쳤네. 아, 웅덩이다. 첨벙 첨벙 덤벙 덤벙. 아이 재밌어. 아이 재밌어. <laughs> 첨벙 첨벙. 아, 차가워. 아이 차가워. 나도 차가워. 하마랑 곰이랑 쥐랑 다 얘기하고 있지? 죄송해요 하마 할머니. 곰아, 쥐야 미안해. 웅덩이 놀이가 그렇게 재미있니? 네 할머니. 재밌지. 나도 어렸을 땐 그랬단다.
줄에, 줄에.
찰박 첨벙 첨벙 신나게 놀았지. 정말요? 그럼 우리 다 같이 해볼까? 네, 좋아요. 덤벙 덤벙 철벅 철벅 첨벙 첨벙 찰박 찰박. 끝.